안녕하세요. 은퇴 후 행복한 삶을 위해 미국 주식을 연구하고 투자하는 요셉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서 다른 모기지 리츠 회사와 함께 소개해드린 에이비알에 대한 업데이트 영상입니다. 지난 삼월에 영상을 올린 이후에 꾸준히 주가도 올라가고 있었는데 최근에 공매도 세력의 공격을 받고 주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주가 급락의 원인인 공매도 세력의 공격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고배당 주식과 모기지 리츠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 투자 판단에 도움되는 정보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지난 삼월에 올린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서 모기지 리츠가 어떠한 회사인지 그리고 어떻게 돈을 벌고 있는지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모기지 리츠 회사의 리스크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고 대표적인 모기지 리츠 회사 네 개 회사를 소개하고 비교했습니다. 그때 소개해드렸던 회사가 ABR, NLY, AGNC, 에이씨알이입니다. 혹시 지난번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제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제 블로그에도 ABR, AGNC, 엔엘와이에 대한 글을 적어 놓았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블로그 링크도 남겨놓겠습니다. 지난 글을 참고하실 분들은 링크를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이전 영상을 참조하시면 좋지만 간단하게 모기지 리츠 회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기지 리츠 회사를 간단하고 쉽게 말씀드리면 부동산 시장을 기반으로 하는 금융회사입니다. 일반 리츠처럼 실제 부동산을 소유하지 않고 부동산을 기반으로 하는 채권에 투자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상 부동산이 상업용 부동산일 수도 있고 단독주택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일 수도 있습니다. 뒤에서 계속 설명드릴 에이비알은 주택시장의 전문으로 하는 모기지 리츠 회사입니다. 에이비알의 과거 육 개월 동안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 이월부터 오월까지는 십이 달러에서 십오 달러 박스권에서 움직임을 보이다가 오월 이후에 주가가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고 십육 달러 부근까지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미국 중앙은행의 금리 인하가 가시권에 보이면서 주가가 계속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칠월 십이일 사건이 터졌습니다. 장중에 블룸버그 기사 하나가 하루에 십칠 퍼센트 폭락을 만들어냈습니다. 기사의 내용은 짤막했습니다. 에이비알의 대출 관행과 대출 장부를 에프비아이가 조사를 하고 있다. 기사는 짧고 내용은 많지 않았지만 일단 에프비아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순간 기사의 파장은 엄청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상승하던 주가는 순간적으로 폭락했습니다. 기사에는 정보의 출처가 밝혀지지 않았고 소식에 정통한 익명의 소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후속 로이터 기사에서는 법무부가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고 했지만 블룸버그라는 공신력 있는 미디어가 발표한 기사는 시장에 파장을 크게 미쳤습니다.
회사는 기사가 나간 이후에 관련 법규를 준수하고 있다고 밝혔지만 하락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사가 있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야 합니다. 이 기사로 큰 하락이 있기 전에 두 개의 공매도 전문 세력으로부터 끊임없이 공격을 받아왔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뒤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비알을 공격하고 있는 공매도 세력은 두 개입니다. 그런데 내용은 비슷합니다. 에이비알이 분식회계를 하고 있고 부채를 숨기고 자산을 과대 계상하고 있다. 부실 채권들을 숨기고 있기 때문에 현재 장부 가치는 마이너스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이들의 주장입니다. 제가 컨텐츠 설명란에 위 두 개 회사의 웹사이트 주소를 남겨놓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사이트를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들 회사의 주장에도 불구하고 회사의 주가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회사의 감사기관은 이앤드와이라는 굴지의 회계감사기관이고 이들의 주장에 대한 근거는 시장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특히 첫 번째 공매도 회사인 비세로이의 경우 작년 십일월 이후에 끊임없이 주장을 업데이트하면서 회계감사기관인 이앤드와이에도 지속적으로 편지를 보냈습니다. 추측하건대 수사기관에도 계속 조사를 요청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수사기관이 정말 조사를 하고 있는지 아닌지는 알 수는 없지만 수사기관이 조사를 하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왔고 주가는 반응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주장은 타당할까요? 진실을 정확하게 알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의 주장이 개별 채권 평가에 대한 문제이고 공신력 있는 회계기관의 평가를 부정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사이트에는 자신들의 면책에 대해서 적어놓았습니다. 즉 자신들의 주장은 정보 제공 혹은 교육 목적이고 전달하는 정보에 대한 진실성에 대해서는 책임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은 이렇게 의심하고 있어, 그런데 책임질 수는 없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공매도 세력의 주장 이후에 회사는 몇 차례 이들의 주장을 반박했고 씨이오를 포함한 내부자들이 주식을 사기도 했습니다. 기사가 나간 이후에 팔월 이일 실적 발표 기간 전에는 침묵의 기간이기 때문에 회사는 자세한 내용을 말할 수 없고 이 분기 실적 발표 때 자세히 밝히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장 반응은 어떨까요? 주가는 일단 그 전 주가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사에 달린 댓글들을 읽어보면 사람들의 반응은 갈리고 있습니다. 일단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한다고 하니 일단 팔고 가겠다라는 의견도 있고 저가 매수 기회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시킹알파의 분석글을 살펴보면 공매도 세력의 주장에 대해서 근거 없는 이야기라고 반박하는 글도 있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시장은 실적 발표를 기다리면서 더 이상 떨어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 수준에서 한번 배당 관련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객관적인 배당 지표는 아주 훌륭합니다.
십이 점 구사 퍼센트의 높은 배당 수익률이고 오 년 평균 배당 성장률이 십 점 오구 퍼센트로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십 년 동안 연속으로 배당을 늘려왔습니다. 특히 배당 성장률은 다른 동종업계 모기지 리츠 중에서는 탑입니다. 고금리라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배당 성장을 이어갈 수 있을지는 미지수이지만 현재까지 데이터로는 십 년 동안 배당을 늘려왔습니다. 사실 배당 성향이 이미 백 퍼센트를 넘어갔기 때문에 배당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배당이 삭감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미 다른 모기지 리츠 업체들은 배당 삭감이 된 경우가 많습니다. ABR 주식에 대한 결론은 쉽지 않습니다. 현재로서는 실제 수사기관이 수사를 하고 있는지도 알기 어렵고 실제 수사를 한다고 해서 결론이 쉽게 나올 수 있는 상황도 아닙니다. 경영진이 의도적으로 부실 채권을 숨기고 있는데 공신력 있는 회계감사 기관이 이것을 못 찾아내고 있다라는 주장에 대한 근거가 명확하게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들의 사이트에 가면 아니면 말고식의 주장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에이엠디 같은 회사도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리스크가 생긴 것은 맞습니다. 일단 팔월 이일 실적 발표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경영진은 이에 대해서 소통을 할 것입니다. 그에 따라서 주가가 방향을 잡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리스크를 제외한다면 지금처럼 금리가 하락세로 돌아서는 상황에서 모기지 리츠를 투자할 타이밍이 맞습니다. 에이비알은 주택용 부동산에 집중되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노출도 없습니다. 그리고 에이비알의 투자 지표로만 보면 투자 매력도가 높습니다. 하지만 생뚱맞지만 이러한 리스크가 투자에 대해서 보수적인 접근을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따뜻한 응원의 댓글은 계속 좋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유튜브의 슈퍼땡스 기능으로 영상 제작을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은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나 매도 추천이 아닌 참고 정보 제공이 목적입니다. 투자 판단은 본인 책임하에 직접 하셔야 합니다.